아, 예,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이 레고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어, 일단은 첫 번째, 이 녀석은 다 아실 테지만 베놈입니다. 초점이 안 맞아. 어, 아무튼 이렇게 베놈이 있고, 초점이 안 맞네요. 잠시만요. 음, 예, 맞, 맞네. 이제 이렇게 징그럽게 생긴 베놈 얼굴이 있는데요. 어, 우리 베놈 영화 다 봤죠? 네, 무섭게 생긴 베놈. 음, 뒤에는 거미, 하얀색 거미가 크게 그려져 있고요. 앞에도 하얀색 거미가 그렇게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. 음, 레고를 참 잘 만들었습니다. 네, 뭐 이런 부분. 오, 떨어졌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이거는 뭐지? 블랙팬서 아시죠? 블랙팬서의 그 블랙팬서인데요. 블랙팬서 영화 다 보셨죠? 근데 이분이 안타깝게도 돌아가셨잖아요. 근데 이게 배우 이름이 누구였지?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타깝고, 그리고 멋있어요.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게 근데 화면, 이게 초점이 안 맞아. 초점이 너무 안 맞는데요? <laughs> 잠시만요. 오, 뭐야? 뭔 소리야? 네, 죄송합니다. 초점이 너무 안 맞아요. 일단은 여기 식스팩 복근이 있고, 얼굴은 와 정말 디테일하게 잘 해놨고, 뒤에도 너무 디테일하고, 네, 이런 모습입니다. 초점이 너무 안 맞죠? 죄송합니다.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거는 누군지는 저도 잘 몰라요. 캐릭터. 너 어디서 많이 본 애 같죠? 어디서 많이 본 애 같지 않나요? 우와, 죄송합니다. 어, 오, 잠깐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게 이쪽으로 떨어져서요. 이쪽으로 떨어져가지고 이쪽으로 떨어져가지고 당황했습니다. 이쪽으로.
아, 죄송합니다. 도, 방송사고였습니다. 자, 다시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 같죠? 어디서 많이 본 어벤져스 같죠? 예, 이렇게 있고요. 이건 다 이미 벗겨졌어요. 예. 얼굴도 다 찢어졌어요. 여기도 지금. 그래서 너무 이상하긴 하지만 너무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세 개의 캐릭터를 보여드렸습니다. 소개했습니다. 이렇게 진화를 좀 해주시면 이렇게 되어 있은 어, 세 개의 캐릭터였습니다. 그러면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